Away you, stay on my way. 아무도 안할지 못해. 우리가 없지만 똑같은 틀을 끼워도 닦아붙여 버려지는 유생. 비추주는 하부 믿는지 모르니까 보다 소리 들어봐. 보다 소리 꾸니, 뺨. 니게 닦기도 전에 보다 들었어, 이미 쫙벌어지 이제 푸딩, 뺨. 하 우리 태도는 늘죽어 우린 다른 게 보는 중이다. I can't. get up on pay oh! get on my 멘붕은 들아해 멘붕은 좋아해? 멤버들 온아해아해 멘붕은 좋아해? 멘붕은 좋아해? 멘아해 멘붕은 좋은 좋아해? 멘붕은 좋아해? 해 멘붕은 해멘붕해은좋아지 멘붕은 좋아는지붕은 좋아해? 멘붕은 좋아해? 멘이은좋 e 저 네? 준서 씨 지금 힘을 받았어요 죄송합니다 아 저도 오늘은 원래 제가 메인 댄서잖아요. 근데 제가 한워풀하는데 오늘 이상하게 힘이 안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오. 왜 그러니까요, 유쿠 씨? 아 이게 <laughs> 힘이 이게, 이게 빠 네, 죄송해. 힘이 안 들어가는 게 아니라 힘이 안 들어요. 예. 힘이 안 들어가면 큰일나는 거예요. 큰 아, 하는 거야? 예, 땀에 눈이 들어가 가지고. 준서 씨한테 그러실 거예요. 같이 한국 공부 같이 하실까요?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어, 한마디도 안 했어요? 네, 한마에서있다 봐요. 공중인 자리에요. 이제 혜리, 이제 무대를 보면서 느낀 점은, 아, 우리 다크비에 해리가 있어서 굉장히 든든하고 진짜 기분이 좋다. 저도 희찬씨가 있었습니다, 무대. 말에 만약에 딱 하나의 에너지, 능력이 생긴다면, 어떤 능력을 좀 갖고 싶으세요? 음. 목소리. GK 목소리요. GK 목소리요. 그러면은, 한대 해줘야 될것 같은데, 이거 한번 합시다. 희찬씨가 안녕하세요 희찬입니다를 립싱크로 입만 뻗고 웃고세케이씨가 안녕하세요 희찬입니다를 해주세요 자5 6 7 네. 안녕하세요 희찬입니다 몇세요데이번은 너무 멋있는데? 그러면 반대로 해볼까요? D.K입니다 해볼까요? 반대로 해보세요 자 하나 둘셋 반갑습니다 지국입니다 뭔가 조금 Non, 네 저도 Jamie 이거 재밌어 보여요 준서씨 해본 건데 돼요 제가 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준서예요 이렇게 할게요 하나 둘셋 안녕하세요 잘 어울리네요 잘 어울리죠 잘 어울리지 않아요? 잘 어울리죠 잘어울는데 이거 뉴스에서 실제 목소리로 듣고 싶어요 황준서 여러분 저 오늘 숙소 들어가서 내일 아침에 눈을 뜨지 못할 것 같습니다 <laughs> 한번말 <번도> 해줘요 <안> <laughs> 어떻게 하라고요 <알아요? 웃음> 안녕하세요 준서예요 <이렇게. 웃음> 안녕하세요 준서예요 <laughs> 하나 둘셋 <laughs> 안녕하세요 준서입니 <laughs> <된다는 거야. 웃음> <laughs> 인정 인정 노력했어요 <laughs> 네, 준서 씨 노력한 겁니다 <laughs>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내 손을 잡고 있어 Oh baby you'll never let go of your hand 지금 우리 like 내눈빛 지쳐 마지막 트렌디한 청춘아 이 새벽 속에 트렌디 했어요 <목소리가> <목소리가> <됐어>, 어아 <됐어. 목소리가> 아따 힘들다 이. 힘들어요 조금 아, 이 무대를 여러분 해리랑 준서가 진짜 힘을 많이 썼어요 자, 이게 최근까지도 곡. 수정하면서까지 열심히 해줄 건데 친구들 박수 좀 줄까요 여러분? 그리고 희찬 씨가 또 솔로 무대가 있었죠. 난리에요 지금 단추들이. 빨리. 나도 셔츠 으면 그냥. 제가 <laughs> 아아이 솔로 무대를 <laughs> 멤버들도 감사하게도 기회를 주셔가지고 너무 소중한 기회라 가지고 어, 정말 끝나고 진짜 후회 안 하고 후련하고 싶어서 진짜 열심히 했고 어, 이번 무대 좀좀 진지한가요, 형? 일단은 감기들. 멋있었어요. 멋있었어. 무대 구성이나 의상이나 조명까지도 제가 미리 다 생각을 했어가지고. 솔로 무대에 좀, 좀 제가 좀 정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비분들이좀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또그안무차는데 비하인드가 있어요. 이 댄스, 댄스 유니 장본을 준비하면서 총 안무를 2주 동안 6개를 잡거든요 <laughs> 수정을 수정을 수을 거듭해가지고 이렇게 좋은 무대가 나왔습니다. 오늘 네. 이분위기 이어서 진짜 폭장 나는 무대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보실까요, 여러분? 네. 그 화, 어, 소리가 잡아피 네. 이거 약간 좀 이게 파이팅 한번 더해. 얼마 안남아가고 넘어가기 좀 아쉽네요. 하... 그럼 제대로 한번봅시다 세령, 이령 제대로 질러볼까요? 그냥 소리 를 한번 질러주세요. <laughs> Make it burn. 어, 어. 그러면은 진짜 멋있게 비비 중에 한, 한 명이 대표로 대감 연장 레슨 아우. 오, 오. 진짜 할라 그러면 안 돼. 네네 미안해. 여기 전국을좀 몰랐어. 마아 만나는 저희도 진짜 같이 있고 싶잖아요. 진짜로. <laughs> 여러분, 잘못찍긴것 같아서 후회 남으세요. 네그 네, 네. 네 저희가 월드 투어답게 전 세계 곳곳에 계신 비비분들을 만나러 갈 거거든요. 그러니까 응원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어 제가 보기에는 이 응원 석은 지금 이미 지금 기분 날렸거든요. 난날아갔네 일단 그만큼 우리 비유분들께서 많이 즐겨주신 것 같고요. 아까 저희 부모님은 일부도 오셔가지고 저한테 이제 피드백하고가셨어요 잘하고 있다. 이것처럼 많이라고 하 하셔가지고 그래서 이부랑 똑같이. 계속 열심히 했고, 어, 정말 저희가 더 잘하겠습니다. 그리고 많이 사랑합니다. 아, 이거 눈물은 안 돼, 이거. 아, 하지 마요, 진짜. 이미지가 <laughs> 뺏길 것 같은데, 요거 울지 이거. 마! 이벤트를 준비해 주셨어요. 근데 좀, 급조되는 이벤트. 살짝 실패인 것 같은데. 하진 않았던 것같아요 <laughs> 어, 성공이에요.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이렇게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동윤이가 진짜 저와 같은 리을를 하고 있지만, 또 팀에 정말 많은 기여도와 고생을 많이 해주거든요. 근데 그거를 힘든 내색 안 하고 생색도 안 내고 꺼운하게 든든하게 항상 친구지만 너무 저도 유지하는 <laughs> 친구는 정말 단단한 친구예요. 정말 고든 친구기 때문에 저는 너무 예, 같이 팀한 게 해문이라고 생각이듭니다아참아 <laughs> <laughs> 아, 하지 마라 <laughs> 참 네, <laughs> 감동하지 말아주세요. 우리 참 멤버들한테도 진짜 감사하고, 여태까지 뭔가 준비를 하면서 힘들었던 게좀 생각이 나서 네 감동 받았습니다. <laughs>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는 닭고이가될수 있도록 노력하겠고, 제가 포커싱이 되면 안 되는데, 우리 멤버들이 진짜 고생 많이 해줬거든요. 자 멤버들한테도 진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나 주세요. 렛츠 g 렛츠 go! let's go! 아나 모르라. 자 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손 잡고 가자. 손 잡고. 네, 그럼 제가 둘이서 먹자. 그럼 가겠습니다. 한단 그냥 한복 더 들어주세요. <laughs> 이거를 가면 안 돼. 이거는 <laughs> 알려 여러분 지금부터 제대로... 잘 먹겠습니다. 包装。